시의 시간 이경희. 묵혀두었던 눈먼 글들이 오래된 저장고에서 꿈틀대더니 먼 시간 여행에서 돌아왔다. 햇살과 비와 바람의 시간들, 낯설고 익숙한 풍경들이 흔들리며 다가온다. 생성하고 응집하는 시작의 논리, 깨어지고 부서지는 알 수 없는 고뇌. 내 안에 숙성되던 시간과 세상의 언어들, 제자리를 찾으러 길을 떠났다. 치열한 계절이 바뀌고 결핍된 몸짓들이 나에게로 달려든다. 너와 나의 관계는 멀어지다 가까워지고 가까워지다 멀어진다. 조금만 천천히, 조금만 더 깊이 긴밀한 통로가 되어 내게로 오라.